안녕하세요, 김강민입니다. 오늘은 운동 영상이 아닌 이 대 오백 보디빌딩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적으로 이제 one rm 무게는 잘 하지 않고 최소 오 회에서 팔 회 중량을 운동하기 때문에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스쿼트랑 데드리프트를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십 킬로 어떻게 해요?
저번에 했었어요.
한 번에 오십 개 했다고요? 오십구 킬로?
어. 아, 괜히 두 번씩 했나?
어.
아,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십 킬로그램만 올릴까요? 십 킬로그램?
어?
십 킬로그램 낄까요? 이십 킬로그램 낄까요?
차근차근 가볼까?
어. 편집.
몇 가지 예상하십니까?
이백육십 해야지.
이백육십이요?
어. 우와.
괜찮으세요, 형님?
아, 근데 이 대 오백 되면 좋지.
네.
안 되니까 문제지. 할렐루야. 저 도와줘, 거들어.
그래도 형님 다치시면은 병원 브이로그 하시면 되니까.
어? 뒤질래?
<laughs>
어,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아, 발목, 아, 발목.
실패하신 거죠? 어? 실패하신 거죠? <laughs> 실패!
하나, 둘. 다시 걸어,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아, 발목. 야, 그걸로 써 그냥. 이 대 오, 오 대, 예, 이 대 오백 도전을 했는데 데드는 이제 컨벤셔널로 땅에다 두고 하는 걸로는 이백이십, 그리고 스쿼트는 반까지 앉는 거 이십까지 해서 총합으로 보면 사백팔십, 이십이 <laughs> 부족합니다.
네.
그러므로 이 대 오백은 실패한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어, 저도 사실 파워리프팅 선수가 아니라 사실 one RM 무게는 원래 하진 않고요. 스쿼트 같은 경우는 평소에는 백팔십에서 이백, 데드리프트는 백사십에서 백육십 정도밖에 하지 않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골격근량이 많다 보니까 많이 궁금해하셔서 제가 한번 이 대 오백 <laughs> 측정으로 했는데요. 아쉽게도 이십이 부족해서 하, 씁쓸하네.
다음에 또 도전하실 겁니까?
뒤질래? 어, 이십밖에 안 나니까.
<laughs>
<laughs> 제가 데드리프트를 이백사십을 해서 다시 이 대 오백 컨텐츠, 그리고 지금 저번에 제가 벤치프레스 백팔십 하다가 가슴 인대 쪽에 살짝 부상이 있는데 그것도 완전 회복이 되면 삼 대 칠백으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